상견례 자리에서 물을 쏟은 종업원. 그 물 한 잔이 며느리의 충격적인 과거를 밝혀냈습니다. 조용한 며느리지만 상견례 직원이 말해준 충격의 비밀. 이 모든 진실이 상견례 식당 안에서 터졌습니다. 지금부터 상견례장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립니다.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2, 이름은 김영자라고 합니다. 저는 제 인생에서 단 하나 아들 정우석이라는 존재만을 붙잡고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남편이 바람나서 집을 나간 게 33 때였고 그날 이후로 제 삶은 엄마라는 이름 말고는 다 지워졌죠. 우석이 하나 보고 살았어요. 애가 감기라도 걸리면 새벽에 업고 병원 뛰어다니고 학원비 모자라면 이가 갈리도록 일해서 채웠고 운동화 다른 거 보면 밤새 바느질해서 꿰매 신겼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버티고 버텨서 어느새 제 아들이 34이 되었더라고요. 우석이는 효자입니다. 말수는 적지만 진심은 깊은 아이고 회사에서도 인정을 받아서 지금은 제법 중견기업의 본부장 자리까지 올라섰어요. 그런 아들이 어느 날 밥 먹다 말고 툭 이렇게 말하더군요.
엄마, 나 결혼할 사람 생겼어.
처음엔 제가 더 놀랐어요. 워낙 조용하고 연애 쪽엔 관심도 없어 보였던 아이라서요. 그런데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핸드폰을 내밀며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야. 박선영. 너무 괜찮은 사람이야.
사진 속 여자. 참 단정하더군요. 화장기 거의 없는 얼굴에 셔츠 단추 하나 허투루 채운 데 없이 바른 옷차림, 눈웃음도 맑았고요. 누가 봐도 첫인상이 좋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저는 그 사진을 보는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말로 설명하긴 어렵지만 그 미소가 너무 완벽했달까요? 웃고 있는 건 맞는데 왜 그렇게 딱 짜여진 것처럼 느껴졌을까요? 마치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 연습한 웃음 같달까. 하지만 그런 제 감정을 억누르고 그저 아들의 인연이니까 믿어보자고 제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상견례는 아들이 직접 예약한 식당에서 하기로 했어요.
엄마, 강남에 있는 한정식집인데 깔끔하고 조용해. 서로 첫인상이 중요하잖아.
그렇게 말하던 아들 얼굴이 얼마나 들떠있던지 제가 괜히 민망해질 정도였어요. 그날 저는 거울 앞에서 5번도 더 옷을 갈아입었어요. 머리도 평소엔 안 가던 미용실까지 가서 손질하고 손톱까지 깎고 다듬었죠. 그 식당 정말 고급스럽더라고요.
은은한 조명에 방마다 따로 칸막이가 있는 구조. 뭔가 있어 보이는 냄새가 진동을 했죠. 우석이 옆에 앉아서 숨을 고르고 있는데 박선영이 들어왔습니다. 사진보다 더 단아하고 고운 이미지였어요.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이며 밝게 인사하더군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그 말투 하나에도 교양이 묻어나는 듯 했어요. 뒤이어 들어온 그 부모들도 말수가 많진 않았지만 태도는 반듯하고 인상도 좋았습니다. 상견례 자리라는 게 원래 어색하고 긴장되잖아요. 그런데 분위기는 의외로 부드럽게 흘러갔어요. 예비 며느리라는 아이는 대답도 똑 부러지게 잘하고 식사 매너도 고르고 어른들 말도 잘 들어주고 진짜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 완벽함이 오히려 불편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도 흐트러짐이 없을 수 있죠? 실수 한 번, 눈빛 흔들림 하나 없이 그 자리를 매끄럽게 흘러가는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저 혼자 예민한 걸까요? 괜한 의심일까요? 그날 저는 그저 그렇게 마음속에 자꾸만 일렁이던 그 이상한 감정을 꾹꾹 눌러가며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이 지나갔어야 할 그 상견례가 잠시 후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줄은 그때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분위기는 더없이 부드러웠습니다. 음식도 훌륭했고 예비 며느리 선영이는 참 예의 바르게 굴었죠. 잔을 들 때마다 두 손을 모으고 말을 할 때는 눈을 마주치며 천천히 또박또박. 거기다 수저 놓는 법 하나까지 교본에서 본 듯 정확했어요. 그런데요, 사람 마음이란 게 참 묘하죠. 그렇게 부족함 없이 잘 꾸며진 아이를 보면서도 제 마음 어딘가가 자꾸만 불편했어요. 저 혼자만 이물감을 느끼는 것처럼 누군가 제 옆구리를 찌르는 기분이랄까. 그러던 중 이상한 낌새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식당 종업원 중에 한 젊은 여자가 있었어요. 긴 머리를 묶고 검은 유니폼에 앞치마를 메고 있었는데 그 여자가 유독 선영이를 보는 눈빛이 이상했어요. 그게 단순히 손님을 보는 눈빛이 아니라 뭔가 날카롭고 눌린 감정 같은 게 묻어나는 눈이었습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했죠. 근데 계속해서 그녀는 선영이를 힐끔힐끔 바라봤고 그때마다 표정이 어둡게 변했어요. 그 눈빛, 제가 평생을 사람들 눈치 보고 살아온 인생이라 그런가 딱 감이 오더라고요. 저 사람, 저 아이를 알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순간 제 심장은 조용히 하지만 세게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건 그냥 스쳐가는 인연이 아니라 뭔가 있다. 그런데 아직 아무것도 확실치 않으니 저는 그저 속으로만 생각을 곱씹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종업원이 제자리에 물병을 들고 다가왔습니다. 조심스럽게 물잔을 채우던 그녀가 순간 손목을 떨구며 물을 쏟았어요. 차가운 물이 제 무릎과 치마 위로 확 쏟아졌습니다.
아이고, 어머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그녀는 연신 허리를 숙이며 사과했어요. 당황한 듯 했지만 저는 그 순간 이상하리만치 그녀 눈을 똑바로 쳐다볼 수밖에 없었어요.
괜찮아요. 이 정도야 뭐.
애써 미소 지으며 말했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뭔가 의도가 있다는 확신이 점점 짙어졌거든요. 진짜 실수였다면 저렇게 눈빛이 흔들리지 않을 텐데 말이죠. 그녀가 화장실로 안내하겠다며 제 앞에 섰습니다. 저는 다리에 흥건히 젖은 물기를 느끼며 일어섰고 종업원을 따라 조용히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화장실 복도 끝, 그녀는 먼저 문을 열어 저를 들여보내더니 따라 들어와 문을 조용히 닫고는 갑자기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손님 아니, 어머님 죄송하지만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제 손이 멈칫했어요. 그녀의 입에서 어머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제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혹시 박선영 씨가 며느리 되실 분 맞으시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 쌓여있던 의심이 확실한 실체를 가진 그림자로 변해버렸습니다. 정말 정말 뭔가 있는 거였어요.
왜 묻죠?
제 목소리는 떨렸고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그녀는 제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죠.
제가 그 사람 잘 압니다. 아주 가까운 사람의 인생을 그 여자가 망가뜨렸어요.
그 말에 제 입에서는 어떤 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여자의 눈빛, 떨림 없는 말투, 그 순간 알았어요. 이제 이 자리는 더 이상 평범한 상견례가 아니게 됐다는 걸요. 화장실 문이 닫히고 조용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세면대 앞 거울엔 제 모습이 비치고 뒤에서는 그 종업원의 조심스러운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제가 먼저 말을 꺼내기도 전에 그녀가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합니다. 갑작스럽게 말씀드려서.
그녀는 마치 무언가를 결심한 듯 손끝을 꼭 쥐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바라만 봤습니다. 이 사람이 입을 열면 내 아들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걸 이상하게도 그 순간 직감했거든요.
저, 박선영 씨요. 그 사람, 저희 언니 인생 망가뜨린 여자예요.
그 한마디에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순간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무슨 말씀이죠? 제대로 설명해 주세요.
제 목소리는 떨렸고 입술도 바짝 말라붙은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제 눈을 피하지 않고 또박또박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 사람이 저희 형부랑 바람을 피웠어요. 뻔히 유부남인 걸 알고도요. 단순히 만났던 게 아니라 형부가 이혼하겠다고 나서고 회사에서 퇴사까지 했어요. 가정이고 뭐고 다 무너졌습니다. 저희 언니는 아이 데리고 친정으로 쫓겨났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제 아들 우석이 옆에 앉아 밝게 웃던 그 아이. 그 애가 유부남이랑 연애를 했다고요?
혹시 박선영이 그 남자가 유부남인 걸 몰랐던 건 아니고요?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더 차가웠어요.
아니요, 알고 있었어요. 오히려 그 사실을 무시했어요. 형부가 처음부터 말했대요. 자식 있고 이혼 생각 없다고. 근데 박선영 씨가 계속 연락했대요. 결국엔 같이 살자고 했대요. 심지어 형부 재산 문제에도 관여했어요. 사업 자금 만들어준다며 빚 내게 하고 형부 명의로 차량도 뽑게 만들었고요. 그게 다 나중에 문제가 돼서 이혼 소송 때 언니가 증거로 냈던 자료도 있어요.
그녀는 핸드백에서 핸드폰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제가 그때 자료 정리 도와줬거든요. 솔직히 그 사람이 지금 이렇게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결혼하려는 거 너무 억울하고 무서워서요. 그녀는 핸드폰 화면을 제게 보여줬습니다. 사진 한 장. 선영이가 어떤 남자와 바닷가에서 웃으며 찍은 사진이었어요. 두 사람의 얼굴은 너무도 다정했고 사진 하단엔 날짜와 위치 정보까지 또렷했어요. 제 눈엔 그 사진 속 웃음이 상견례 자리에서 내 아들 앞에서 지었던 그 미소와 정확히 같아 보였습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저 미소가 이제는 무섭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게 정말 박선영이에요? 진짜 그 애예요?
제가 묻자 그녀는 아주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절대 착각 아닙니다. 언니는 지금도 그 여자가 인생 망쳤다고 말해요. 근데 저런 여자가 착한 웃음을 하고 상견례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될 줄이야. 또 다른 집안 망가지는 거 못 보겠어요.
그 순간 저도 결심이 섰습니다. 이걸 제 아들에게 말할지 말지 고민할 틈도 없었습니다. 숨길 이유도 기다릴 필요도 없었어요. 그 자리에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자료 내 폰으로 보내줄 수 있겠어요?
그날 화장실 안에서 들은 말이 사실이든 아니든 저는 확인해야 했습니다. 아들의 앞날이 걸린 일이니까요. 그 종업원 이소정이라는 여자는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말했습니다.
어머님 핸드폰 번호 알려주시면 지금 바로 자료 보내드릴게요. 사진이랑 문자 캡처, 녹음 파일 일부도 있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직접 보고 판단하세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번호를 눌러 건넸습니다. 잠시 후 연달아 메시지가 도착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파일은 사진이었습니다.
박선영, 내 아들이 결혼하겠다는 그 아이가 어떤 남자와 다정하게 바닷가에서 셀카를 찍고 있더군요. 그 남자는 그녀의 어깨를 감싸고 있었고 둘 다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사진 하단에 찍힌 날짜는 3년 전. 그 당시 선영이는 다른 직장에 있었다고 했던 시기였습니다. 두 번째는 문자 캡처. 오빠, 와이프한테는 그냥 출장이라고 해요. 다음엔 제주도 갈까요? 우리 둘만 아는 추억, 절대 잊지 마요. 제 손에서 핸드폰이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그 아이가 제 아들 앞에 앉아 웃던 그 얼굴로 이런 문자를 다른 사람에게 보냈다니 믿기지 않았어요. 그 애가 했던 말, 그 말투, 그 눈빛이 지금은 다 가식처럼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는 짧은 녹음 파일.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고 여자, 분명히 선영이의 목소리가 뒤따랐어요. 집은 아직 내 명의인데 정리하면 반은 줄게. 선영아, 이건 내가 선택한 거야. 책임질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 둘만 행복하면 돼요. 그 집안은 알아서 하겠죠. 순간 속이 울렁거렸습니다. 이게 진짜 그 아이가 한 말이라면 어떻게 이런 사람이 제 아들 옆에 앉아 결혼하자고 웃고 있었던 거죠?
이 사실을 저한테 말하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물으니 이소정 씨는 조용히 눈을 내리깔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어요. 제 일 아니라고 넘기고 싶기도 했고, 근데 상견례 한다는 말 듣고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그 사람이 또 다른 집안 무너뜨리는 거 그냥 못 본 척할 수 없었어요. 저 여자가 그쪽 아드님을 평생 사랑할 것 같아요? 결국 또 다른 남자랑 바람피고 재산만 노릴 거예요.
그 말에 저는 가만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누군가를 망가뜨린 사람을 지켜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눈이었어요. 서둘러 거울 앞에서 얼굴을 가다듬고 옷매무새를 정리했습니다. 물에 젖은 치마는 어느 정도 마른 상태였고 얼굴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미소를 걸었습니다. 심장이 쿵쾅대고 손끝이 저리도록 떨렸지만 아들에게 상처를 줄 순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우석이는 제 모습을 보며 작게 속삭였죠.
엄마 괜찮아? 옷 많이 안 젖었어?
응, 괜찮아. 금방 말랐더라. 걱정 마라.
그리고 저는 고개를 돌려 박선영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그 아이는 여전히 조용히 웃고 있었어요. 두 손을 가지런히 모은 채 마치 천사인 척 말이죠. 하지만 이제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얼굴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 아들을 속이고 또 다른 가정을 무너뜨린 장본인이라는 사실을요. 이제 진실을 꺼낼 차례입니다. 이 결혼 절대 그대로 넘어가지 않게 하려고요. 저는 아무 일도 없었던 사람처럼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치마는 물자국이 조금 남아있었지만 이미 마음속엔 물이 아니라 분노가 흥건하게 차 있었습니다. 머릿속에선 계속해서 같은 말이 반복됐어요. 이걸 지금 말해야 할까? 아니면 아들한테만 따로 말해야 하나? 하지만 이 자리에서 말하지 않으면 이 아이는 또 다른 얼굴로 우리를 속일 게 뻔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내 아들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내가 나서야겠다고 그렇게 다짐했습니다. 테이블 위로 따뜻한 국물 냄새가 퍼지고 있었고 선영이는 여전히 조신하게 젓가락을 들었다 놓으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의 부모 박만호, 김정숙 씨도 흐뭇한 얼굴로 제 아들을 바라보더군요. 저는 천천히 가방을 열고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메시지함을 열고 방금 받은 사진 한 장을 꺼냈죠.
박선영 씨.
제가 조용히 그녀를 부르자 모두의 시선이 저에게로 쏠렸습니다. 선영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네, 어머님. 이 사진 여기 나오는 사람 본인 맞죠?
핸드폰을 그녀 앞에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선영이의 표정이 얼어붙었습니다. 그토록 정돈되어 있던 얼굴에 처음으로 균열이 생기더군요. 그녀는 사진을 힐끔 쳐다보더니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걸 어머님이 어떻게 가지고 있으세요? 이건 그냥 예전에.
저는 단호하게 말을 끊었습니다.
그냥 예전 유부남과 여행 가서 어깨에 팔 감고 찍은 사진이 그냥입니까?
순간 테이블 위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우석이도 선영이의 부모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 자리까지 와서 우리 아들한테 진심인 척, 조신한 척 그렇게 완벽하게 속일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선영이 어머니 김정숙 씨가 당황한 얼굴로 말했어요.
어머님, 잠깐만요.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선영이가 유부남이라니요?
저는 핸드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문자 캡처와 녹음 파일을 차례로 보여줬습니다.
제가요, 방금 전에 여기 이 식당 직원분에게 직접 들었어요. 그분이 박선영 씨랑 불륜 관계였던 유부남의 처제입니다. 집안이 박살났고 그 형부는 이혼하고 재산 다 날렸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 여자분 이 결혼까지는 막고 싶다고 증거를 저한테 줬습니다.
선영이는 입술을 꾹 깨물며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우석이는 아무 말도 못하고 멍하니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아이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요. 사람 누구나 과거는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걸 숨기고 속이고 모른 척하며 결혼까지 하려는 건 그건 진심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과거가 과거 나름이어야지요. 제 아들을 그런 사람한테 보낼 수 없어요.
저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했습니다.
이 결혼 없던 일로 하겠습니다.
그 말에 박선영의 어깨가 흔들렸고 그녀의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정적 속에서 제 아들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천천히 일어나 저를 따라 일어났습니다. 그 아이의 눈빛 속엔 충격과 분노, 그리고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결국 저를 따라 걸어 나왔습니다. 그날 식당 문을 나서기 전까지 저는 제 가슴이 그렇게도 무겁고 쿵쾅대는 줄 몰랐습니다. 박선영, 그 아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그대로 앉아 있었고 우석인 그 아이를 몇 번이나 돌아보다가 결국 저를 따라 나왔습니다.
엄마.
식당 앞 복도에서 우석이 입을 열었지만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무슨 표정을 짓고 있었는지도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저 제 다리 하나하나가 제 무게를 버티기 힘들 정도로 떨렸어요. 이 결혼을 깨뜨렸다는 죄책감과 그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현실이 서로 엉켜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그렇게 식당 출입구를 향해 걸어가던 그때였어요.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아주 또렷하고 분명하게 울렸습니다.
박선영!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식당 홀 한켠 서빙 트레이를 내던진 종업원 이소정 씨가 선영이한테 빠르게 다가가고 있었어요. 그녀의 얼굴은 붉게 상기돼 있었고 눈빛은 매섭게 날이 서 있었습니다.
네가 유부남 꼬셔서 우리 언니 집안 다 박살내더니 이제 와서 멀쩡한 척 결혼이야? 내가 그럴 자격이 있어.
그녀의 외침에 식당 안에 있던 다른 손님들도 놀란 듯 고개를 돌렸습니다. 박선영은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굳어 있었어요. 그동안 감춰왔던 과거가 모두 드러난 순간 그 아이는 얼굴을 들지도 못했습니다.
네가 무슨 얼굴로 우리 형부한테 사랑이라는 말을 했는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난다. 우리 언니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했는데 그렇게 가정을 망가뜨려 놓고 그리고도 뻔뻔하게 여기까지 왔다고?
이소정 씨의 목소리는 떨림이 없었습니다. 그건 감정이 아닌 분노를 넘어선 진실의 말이었습니다. 말로는 꾸며낼 수 없는 진짜로 당했던 사람만이 내뱉을 수 있는 말이었죠.
우석이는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다가 고개를 숙이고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됐습니다. 더 이상 안 들어도 돼요.
그 한마디에 이소정 씨도 저도 잠시 멈칫했어요. 하지만 우석은 박선영을 딱 한 번 아주 짧게 쳐다보더니 말했습니다.
선영 씨, 묻고 싶은 건 많지만 지금은 아무 말도 안 할게요. 그 대신 여기까지예요. 더는 아무 사이 아닙니다.
그 말이 끝나자 선영이의 어깨가 부르르 떨렸고 눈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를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는 스스로 만든 감정의 구덩이 속에 조용히 무너져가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왔을 때 겨울 햇살이 참 맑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렇게 맑은 날인데도 제 속은 참 서늘하고 차가웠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우석이 그렇게 말했을 때 저는 말없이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아이 손이 참 따뜻하더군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과거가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쁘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과거를 숨기고 속이고 피해자 있는 진실을 덮은 채 새 삶을 꾸미려 했다면 그건 잘못이죠. 그리고 저는 그런 잘못을 제 아들의 앞날에 묻히게 둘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가끔 생각납니다. 그 아이가 왜 그렇게까지 했는지, 혹시 진심은 있었던 건지. 하지만 그런 감정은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 아들은 지금 혼자지만 적어도 진실한 사람을 만날 준비는 되어 있는 아이니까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그 상견례 자리가 끝나고 저도 아들도 조용히 각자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석이는 며칠간 회사를 쉬었고 저는 그 아이가 내내 아무 말 없이 방에 있는 걸 지켜만 봤어요. 굳이 다가가 무슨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혼자 생각하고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저는 어머니니까 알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후회가 없었습니다. 상견례에서 그런 폭로를 한 것이 누군가는 과했다 할 수도 있겠지만 제겐 그게 최선이었어요. 우리 아들이 평생의 짝이라고 믿은 사람에게 평생 속고 산다고 생각하면 그게 더 끔찍했거든요. 며칠 뒤 우석이가 조용히 제 옆에 와 앉았습니다. 그리고 말하더군요.
엄마, 처음엔 혼란스러웠어. 내가 믿었던 사람이 그런 과거가 있다는 것도, 엄마가 그 자리에서 그렇게 말할 줄은 몰랐던 것도. 근데 지금은 엄마 말이 다 맞았다는 생각이 들어.
저는 조용히 고개만 끄덕였어요.
나는 왜 그 사람 웃는 얼굴만 보고 진심이라 믿었을까 싶더라. 엄마가 아니었으면 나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그 아이 말에 저는 괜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내가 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이렇게 아들이 인정해주는 순간이 올 줄 몰랐어요.
며칠 후 저는 일부러 식당에 다시 갔습니다. 그날 상견례가 열렸던 그 자리. 이제는 감정이 정리된 채로 차분하게 돌아보고 싶었거든요. 이소정 씨는 여전히 식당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더니 놀란 눈으로 인사하더군요.
어머님 여기까지 왜?
저는 조용히 다가가 인사했습니다.
그날 고맙다고 인사도 못했네요. 그 용기가 없었으면 우리 애 인생 망칠 뻔했어요.
이소정 씨는 잠시 눈을 피하더니 고개를 깊게 숙였습니다.
저도 그날 이후로 많이 생각했어요. 이젠 진짜 끝났다는 기분이 들어요. 누구한테라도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알릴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텐 위로가 됐어요.
저는 조용히 그녀의 손등을 한번 잡고 인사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젠 정말 끝났다는 느낌이 들더군요. 지금 우석이는 예전보다 더 조심스러운 사람이 됐습니다. 사람을 믿는데도 말 한마디 나누는데도 시간을 오래 들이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 모습이 오히려 더 단단해 보여줬습니다. 인생이라는 게 늘 예고 없이 굴러가는 돌멩이 같은 일이잖아요. 이번 일도 그 돌 하나에 걸려 넘어졌을 뿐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아무리 큰 상처도 시간이 지나면 옅어지고 진짜 옆에 있어줄 사람은 결국 다시 나타날 거니까요. 저는 그걸 믿고 오늘도 밥을 짓고 집안을 쓸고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 아들이 언젠가 다시 웃는 얼굴로 식탁 앞에 앉을 그날을 기다리면서요.